그러면 부정맥을 조절하는데 비타민이나 무기질 보조제 같은 걸 먹는 건 어때요?
네. 음. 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리티비 피디 유나.
영양사 클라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박사님, 오늘은 부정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네. 네.
제가 육 킬로그램가 덜 나갔을 때 스트레스 사실 오래전은 아닙니다.
음. <gasps> 아주 오래전인가요?
영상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육 킬로그램가 덜 나갔을 때 스트레스만 받으면 심장이 되게 규칙적으로 쿵쾅쿵쾅 뛰는 게 아니라 쿵, 쿵쾅, 쿵쾅, 쿵 이런 식으로 되게 불규칙적으로 뛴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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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되게 불규칙적.
네.
<gasps> 어.
근데 그게 부정맥이 아니었을까.
음, 예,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정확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 진단을 받아보셔야 되는데, 어, 그게 부정맥의 증상 중에 하나예요.
네. 어,
예. 그때는 너무 체중이 안 나가셔서 그랬던 건 아닐까요? 음.
그랬을 수도 있지만 사실 미용 몸무게 기준에서는 저체중은 아니었어요.
예, 너무 저체중이어서, 예. 음. <laughs> 아니, 아니. 심장은요, 우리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장기 중에 하나예요. 그쵸? 자, 그런데 심장에서 피를 내보낼 땐요, 대정맥에서 이제 심장으로 들어갈 때 거기에 동방결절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딱 이제 피가 들어갈 때는 전기적인 자극을 줘서, 아, 지금 심방에 피가 들어와. 그러면 쫄쫄쫄쫄 흐르면 심실과 심방의 사이에 이제 심막이 있잖아요.
네.
그 근처에 방실결절이라는 것이 있어요. 아, 지금 여기까지 차 있으니까 이제 심방을 눌러. 그러면 이제 피가 심실로 들어가죠.
음.
아, 그럼 심실로 들어가면 뭐 대동맥으로 가든지 그다음에 다른 동맥으로 이제 가야 되니까 그럼 이걸 한 번 더 수축을 해줘. 이런 식으로 지금 전기 신호 체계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부정맥이라는 것은 그 전기 신호 체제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맥박이 뛴다고 하는데 그게 너무 빠르게 뛰거나 아니면 어떤 부분은 이제 서맥이라고 해서 굉장히 천천히 맥박이 툭, 툭 이런 식으로 좀 늦게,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불규칙하게 뛰는 그런 증상들이 모두 다 부정맥이라고 하는데, 부정맥은 그냥 놔두면 굉장히 위험해요.
음, 네.
이게 우리가 심장에서 산소를 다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빨리 심장이 뛰면 우리가 호흡곤란이라던가 그 다음에 우리가 심계항진이 된다거나 실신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돌연사를 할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너무 천천히 뛰어도 또 너무 천천히 뛰면 산소나 영양소 공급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그분들도 또 어지럼증이라던가 이런 증상들이 비슷하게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그냥 두시지 마시고요.
어.
생각보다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어, 내가 조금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부정맥은 어, 나는 증상이 있어서 갔는데 가면 또 그 증상이 없어져.
네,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증상이 있을 때 바로 검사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아, 내가 요즘에 자주 이래요 라고 하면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기계를 가지고 심전도 검사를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상태에서 얼만큼 부정맥이 나타나느냐를 보는 그런 검사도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그런 식으로 부정맥이 생기는 원인이 따로 있을까요?
어, 이거는 선천적인 것들이 좀 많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허혈성 심질환이라던가 그다음에 선천성 심간, 심장질환이라던가 심근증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요.
어.
후천적으로는 우리가 과로, 스트레스, 그다음에 술이나 또는 흡연 이런 것들을 많이 했을 때 이런 증상들이 많이 생겨요.
음.
음.
어, 그러면 부정맥 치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보통 일단 부정맥이라고 진단을 받으시면요, 약물 치료를 주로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 심박 조율기라던가 또는 제세동기라던가 재동기화 기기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삽입을 해가지고 심장이 너무 느리게 뛴다 그러면 이쪽에서 그 기기가 이제 빨리 뛰게, 또는 너무 빨리 뛰면 그걸 좀 이제 늦추는 그런 것들을 이제 조절을 해주는 기기를 우리가 삽입하면서 사는 거죠.
음. 음.
아니면 또 심하게는 이제 수술까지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음.
아, 그래서 치료 방법은 그 부정맥의 증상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하고 같이 상담을 하시면서 정확한 그 치료법을 같이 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저희 부정맥 예방법은 있나요?
네. 아, 부정맥 예방법은요.
네.
어, 선천적인 건 우리가 예방을 할 수는 없지만 후천적인 것들은 할 수가 있겠죠.
네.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는 일단은 이제 더 심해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간단한 운동. 그렇다고 너무 무리해서 하시면 안 되고요.
음.
보통 삼십 대 정도 됐을 때는 좀 이렇게 빠르게 걷는 그런 것들이 좋겠고요. 또 사십 대 이후에는 그렇게 너무 빠르게 하면 또 심장이 또 힘 무리가 되니까 우리가 그래도 가볍게 걸어가는 것, 하루에 이제 삼십 분 정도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음.
그리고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술, 그 다음에 담배 피는 거, 이런 것들은 조심하시고요.
음.
식이요법으로는 고지혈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혈액 안에 이제 혈중 지질이 높아지지 않도록 이제 저지방 식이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혈압이 높으면 또 안 되겠죠.
어.
그래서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을 줄인다? 소금을 적게 드셔야 되죠. 네, 그 다음에 식이섬유소 섭취도 좀 더 늘리시는 게 기본적인 식이요법의 그 원칙입니다.
음.
네.
어.
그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우리가 등푸른 생선, 네, 그런 것들도 섭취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일부 연구에서는요, 어, 칼륨 섭취하고 그 다음에 이 부정맥의 관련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칼륨을 제대로 배설하지 못해서 혈중 칼륨 농도가 굉장히 높은데, 그러다 보면 부정맥이 생기기도 한다고 해서 보통 신장질환 있으신 분들의 제일 먼저 타겟은 일단 칼륨, 우리가 포타슘이라고 하는 거, 그걸 많이 낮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또 어, 어떤 분들은 아, 소금을 적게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소금 대체 소금, 이제 우리가 저나트륨 소금이라고 해서 그게 염화칼륨이 있어요. 그래서 케이씨엘이라고 하는데 그걸 이제 막 이렇게 치어서 하면 짠맛도 좀 덜 나면서도 그다음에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으니까 그걸 드시는데 그건 별로 좋지 않으세요.
어.
부정맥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음.
그 원래는 야채, 과일 많이 먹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는 바나나, 고구마 사실 이런 거는 칼륨 때문에 좋은 건 아니네요.
그렇죠. 예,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요, 칼륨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아까 말하셨던 것처럼 바나나라던가 감자라던가 시금치라던가 키위 같은 것들은 조금 적게 드시는 게 좋겠어요. 네.
어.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혈전 용해제 약물을 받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대표적인 게 와파린인데 와파린은 혈전을 녹여주는 기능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비타민 K 같은 경우는요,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타민 K가 든 음식은 와파린을 드실 때는 적게 드시는 게 더 좋겠죠. 예, 비타민 K의 급원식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뭐 근대라던가 무청이라던가 또는 시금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적게 드시는 게 도움이 되세요.
어. 아. 어, 이 밖에도 식사 관련해서 큐 앤 에이를 제가 봤는데 혹시 질문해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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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드세요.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커피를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블랙으로 마시는 거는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면 부정맥이신 분들이 에너지 드링크 마시는 거는 어떨까요?
에너지 드링크는요, 커피보다도 훨씬 더 많은 카페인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수험생들이 에너지 드링크를 먹- 먹어서 이제 에너지를 가지고 한다는 게 아니라 카페인 <laughs> 기운으로 공부를 하시는데, 어, 안 돼요.
어,
예, 에너지 드링크 섭취하지 마세요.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네. 그러면 부정맥을 조절하는데 비타민이나 무기질 보조제 같은 걸 먹는 건 어때요?
네. 음, 음. 어, 확실하게 아직 연구 발표가 이, 이거는 이거다라고 결정된 건 없지만 그래도 관련된 무기질이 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마그네슘이라든가 칼슘이라든가 칼륨 같은 경우는 그 농도의 저하에 따라서 이 부정맥의 정도가 달라진다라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심혈관 질환에는 오메가쓰리가 좋다고 하잖아요.
네. 음. 네.
부정맥의 오메가쓰리는 어떨까요?
어, 그것도 아직까지 이렇게 정답이다라고 되어 있는 건 아닌데 혈관이 깨끗해지면 심장이 좀 덜 힘들겠죠? 그래서 오메가쓰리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로 우리가 부정맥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어, 그러면 이 오메가쓰리 말고 나머지 준비해 주신 거는 어떤 영향이 있어서 준비를 해주신 건가요?
음. 음. 네. 어, 지금 오메가쓰리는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가 부정맥과 관련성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마그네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근육을 이완시키는 작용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특히 빈맥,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수축하는 경우에서는 좀 이완을 시키는 그런 작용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그네슘과 칼슘 같은 경우를 약간 보충을 해주면 이런 심장의 수축과 이완 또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좀 더 좋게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지금 마그네슘과 칼슘을 가져온 거고요.
음. 네.
네.
어, 그러면 코큐텐은요?
코큐텐은요, 세포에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특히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많이 만들 수 있게 피-, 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코큐텐인데, 심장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평생 일을 하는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는 근육 중에 하나죠.
음.
그런데 이 심장이 피로해지면 수축 이완하기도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코큐텐 같은 경우들은 세포가 근육 수축 이완하면서 활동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코큐텐은 어, 항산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우리 피를 맑게 해주니까 또 간접적으로 피 순환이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음. 어, 오늘은 저희가 부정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음.
아무래도 부정맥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영양제를 먹고 버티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빨리 병원에 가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아니죠. 예. 네. 네. 일단은 증상이 있으시면 병원에 가셔서 이제 증상을 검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치료 방법도 같이 논의를 하시고, 아까 운동도 얘기했지만 운동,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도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의사와 상담을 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식사는, 어, 심혈관 질환의 기본적인 되는 거, 이제 저나트륨, 그 다음에 이제 저지방, 야채와 과일 많이 드시는 거, 그 다음에 물 많이 드시고요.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절대 카페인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